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크롱. 여기는 어디예요, 크롱? 여기는 바로 여수예요. 여수 크롱? 그래, 크롱. 우리 지금 여수에 놀러 온 거야. 어디 가려고, 크롱? 바로 아쿠아플라넷이지. 자, 그럼 떠나볼까요?
누가 왔다고? 여기 여수 아쿠아플라넷인데.
여기 글쎄 뽀로로랑 친구들이 놀러 왔대. 안녕하세요, 거북이 아저씨. 안녕, 뽀로로. 네가 뽀로로라고. 네가 그 유명한 뽀통령. 안녕. 네, 안녕히 가세요. 크롱 크롱 신기하다, 크롱. 이건 뭐냐, 크롱? 이게 뭐냐니? 우리는 빅벨리 해마야, 빅벨리 해마. 깜짝이야. 아, 빅벨리 해마요? 그래, 우리는 배가 크고 등을 열심히 움직이는 해마라고 우리가 좀 크기가 커. 아, 그런데 우리가 멸종위기야. 제발 우리 좀 보호해달라고 꼭 좀 전해줘. 아, 알겠어요. 꼭 전해줄게요. 크롱 크롱 걱정 마세요, 크롱. 오, 이거는 저기 도리 아줌마 친구 아니야? 엄마? 아빠? 도리 아줌마! 이거는 우리 친구가 아닌 것 같은데? 우리는 퍼플탱이야. 너는 블루탱이잖아. 우리는 퍼플, 보라색이라고. 아, 미안해, 미안해.
춤을 추는 것 같아. 자세히 보니까 눈, 코이, 눈이 있어.
우리는 가든일이라고 불려. 가든일은 마치 정원에 춤추는 것 같아서 그렇지. 야, 나 좀 내버려둬. 왜 자꾸 나한테 그래?
어이 친구, 오랜만이야.
뭐야? 상어 아저씨도 따라왔어요?
그래, 내 친구 상어들을 좀 보러 왔지. 안녕 친구들. 안녕, 우린 널 몰라. 뭐지? 민망하구만. 아무튼 만나봐서 반가워 친구들.
상어 아저씨 모른대요.
그러게 말이야. 여기 아기 상어들이잖아.
아, 안녕하세요. 저희는 아기 상어, 새끼 상어들인데요. 여기 제 동생 있어요. 보세요. 이거는 상어 알인데요. 여기에서 11일 후면 제 동생이 태어난대요. 크롱크롱 축하해요. 크롱 신기하다. 크롱. 어? 이거는 뭐지?
뭐야, 건드리지 마.
아이, 깜짝이야. 죄송해요.
나는 스톤피쉬라고 해. 돌같이 생겼지?
예, 안녕히 계세요. 깜짝이야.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여기 진짜 도리 아줌마 친구인데요? 그러게, 내 친구다. 안녕, 블루탱들 안녕. 안녕, 반가워.
도리야, 오랜만이다.
아저씨, 안녕하세요.
그래, 오랜만이야. 나 여기 살아.
그렇구나, 잘 지내세요.
우리 갈 거야.
아이고, 시끄러워. 야야야, 비켜 비켜 비켜. 아, 바쁘다 바쁘다, 정신없어. 여기는 다 정신이 없네. 그래, 우리는 조금해서 정신이 없다고. 여기 뭐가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데 이건 뭐지? 오, 이거는 굴 양식장이야. 굴이래, 굴.
하하,
아이, 깜짝이야. 행크 아저씨 아니에요?
나는 행크 친구 문어다.
어이구, 친구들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행크. 거기 있으니까 좋냐? 그래, 아주 좋아. 잘 지내게.
행크 아저씨 친구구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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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곤해. 아우, 나는 통에 좀 들어가 있어야지.
오, 너구리인가?
라쿤이야. 뭘 자꾸 쳐다봐. 아이고, 귀찮아. 아이고, 저리 가 좀. 아이고, 난 여기 좀 들어가서 쉬고 있을게. 아이고, 좋다. 아이고, 편하네.
어이, 야, 너가 뽀로로냐? 그 뽀통령, 유명한 뽀통령? 네, 안녕하세요. 야, 너 우리 같은 펭귄인데 너만 거기 나가 있기야. <laughs> 죄송해요.
오, 우리는 벨루가. 벨루가 흰고래지, 벨루가. 오, 얘들아 안녕, 반가워. 오, 벨루가 흰고래 친구야, 안녕. 오, 신기하다. 우리 친구들을 이렇게 만나다니.
너 좋겠다. 친구들 만나서. 그러니까 말이야.
나도 쟤네들이랑 같이 수영하고 싶어. 벨루가들아, 다음에 만나.
잘 가.
엉엉 엉엉 엉엉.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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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개다, 물개.
엉엉, 우리가 물개라고. 우리 바다사자야. 엉엉, 물고기 좀 주세요. 엉엉, 물고기.
야, 내 건데. 다시 주세요.
엉엉 엉엉.
내가 먹었지롱. 야, 너 진짜 치사하다.
야, 이렇게 멋있게 먹어야지. 그렇게 해서 되겠어? 아, 나 뭉치야. 안녕 친구들아. 안녕 뽀로로. 냠냠 맛있다. 신나, 신나, 신나. <laughs> 물고기가 제일 맛있다.
진짜 웃기다. 뭉치 아저씨 너무 웃겨요. 야야, 그러면 우리도 묘기를 좀 보여주자고. 박수 쳐, 박수. 박수, 박수. 물고기 주세요. 맛있다. 나도, 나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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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야, 바다 사자들은 너무 싸우지 않냐? 그런 거 같아요. 야, 뽀로로, 우리는 이렇게 사이가 좋다고. 자, 뽀뽀, 뽀뽀, 이리 와. 창피해요. 뭐가 창피해? 이렇게 우리가 사이 좋은데. 안녕, 패티. 혹시 우리 아빠 봤니? 우리 아빠. 아까 저기서 본 거 같은데. 그래, 니네 아빠 저기 있어. 우리 아빠 찾으러 갈래? 친구들, 다음에 만나. 안녕. 배고파, 배고파, 제발 때를 줘. 각질을 달라고. 사람 손가락아 제발 들어와라. 들어왔다. 야, 먹어, 먹어, 먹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사람 손가락에 붙어있는 때가 제일 맛있다니까. 아, 우리는 닥터피쉬야. 안녕.
우와, 신기하다.
신기하지?
예, 우리가 누군지 아냐?
혹시 피라냐?
야, 포비 너 잘하는데 조심해. 우리가 잡아먹을 수도 있어. 우리가 좀 보기보다 예쁘지?
난 해파리. 만나서 반가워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해파리 아줌마. 정말 멋있으세요. 이제 집에 갈 시간이군요. 네, 우리 친구들 뽀로로와 우리 친구들이 같이 함께 모여서 이렇게 아쿠아플라넷에 와봤는데요. 많은 물고기 친구들이 있었죠? 친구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크롱크롱. 안녕.
안녕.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